어둠 속의 영광을 다 드러내게 안긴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다시 한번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다시 한번 온 세상이. 다윗이 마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선포했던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권한으로 여러분의 교회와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교회여 다시 일어날지어다. 일어나 빛을 발할지어다. 마지막 날에 빌라델비아 같은 교회로 너희가 끝까지 내 말을 지켰다고 칭찬받았던 교회로 주여 세워 주시옵소서. 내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전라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일어날지어다. 잠자고 있는 모든 교회여 일어날지어다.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늘이요. 오랜만에 또 그 청년 예배를 참석했는데 너무너무 은혜롭고 내 속에 잠자던 그런 영을 다시 깨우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 다시 한번 주님과의 뜨거운 사랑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다윗처럼 겸손하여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넘어져도 예수 바라보며 일어나고 병들어도 예수 이름으로 다시 회복하며 죽음이 닥쳐와도 예수 그리스도와 끝까지 동행하기를 다짐하고 결심하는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과 생명들 머리 위에 또 아버지 하나님의 지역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한 영혼 한 영혼 살리는 그 열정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L.C.P 아버지의 선교 사역 위에 다음 달에 가질 의령중앙교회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끝까지 일어나길 바라는 주의 모든 성도들의 간절한 믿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지난해에서 열방까지 주의 영광 다시 한번 지난해에서 열방까지 주의 영광 가득하네.